상견례 당일 언니는 준비할 게 많다며 짐을 왕창 싸들고 새벽부터 나가더라고요. 저는 그냥 밥 먹는 거 아닌가? 뭘 준비한다는 거지?
네.
생각하면서 약속 시간에 맞춰 부모님과 함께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식당 예약 룸 한쪽 벽에 대형 빔 프로젝트가 띄어져 있더라고요.
어? 상견례예요?
<laughs>
정말 결례다. 그건 너무 결례 아닌가?
그래서.
그래서 저는 뭐지? 연애 스토리 사진이라도 틀려는 건가? 의아해하는데 예비 형부가 불을 끄더니 마이크를 들고 일어났습니다.
지금부터 상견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결혼 계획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 싫어.
목차 띄워주시죠.
뭐야?
예비 형부는 빨간 불빛이 나오는 레이저 지시봉을 든 채 언니가 넘겨주는 PPT에 맞춰 브리핑을 시작했습니다.
어머.
첫째, 결혼식을 생략하기로 했습니다. 왜일까요? 여기 준비된 표를 봐주시죠. 보이는 바와 같이 결혼식 대신 양가 친인척 식사로 식을 대체할 경우 예상 지출이 일반 결혼식보다 무려 95%, 스몰 웨딩보다 75% 대폭 절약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잠깐, 결혼식을 하지 않으면 주위의 결혼 사실을 어떻게 알릴 것이냐란 의문이 드시죠?
그 부분에 대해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언니와 예비 형부는 서로 번갈아가며 두 사람의 결혼 계획을 설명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음은 결혼 후 향후 5년 <laughs> 생활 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재정 계획표를 보시죠. 저희는 집세와 보험료를 포함한 고정 지출에 월급의 총 24%를 쓰기로 계획했습니다.
생활비는 약 5년간 절약 모드로 들어가 월급의 20%를 넘지 않을 계획이고요. 그렇게 될 경우 월급의 총 30%를 저축할 수 있습니다.
저축한 돈은 부동산 전문가인 사촌의 도움을 받아 재테크에 활용할 예정입니다.
부익남의 도움을 받아.
여기까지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믿어지시나요?
아니요.
더 놀라운 건 엄마의 대응이었습니다.
어머,
아유, 질문 있습니다. 굳이 식사 행사를 27일에 진행하는 이유가 있나요?
제가 답변드리겠습니다. 27일 이전엔 뭐가 있죠? 바로 크리스마스입니다. 27일 이후는요? 바로 연말이죠. 그 사이에 낀 27일이 바로 참 깜짝 비수기입니다. 저희가 마침 그날에 맞춰 할인 쿠폰도 획득했기 때문에 비용을 최대한 절약할 수 있는 12월 27일로 잡은 겁니다.
반대 의견 있으신가요?
사돈 어른이 손을 드셨습니다.
아니, 27일은 일요일인데 굳이 시간대를 저녁 시간대로 잡은 이유가 있나요?
할인 쿠폰이 저녁 시간대에만 적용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건 지방에서 올라오는 손님들을 너무 배려하지 않은 게 아닌가요? 아유, 사돈 말씀에 동의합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에 대해선 찬반 투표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렇게 진지한 분위기 속에 한참을 토론하고 나서야 상견례 브리핑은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더 당황스러웠던 점은 알고 보니 예비 형부와 언니의 발표가 립싱크였다는 겁니다.
대단하다.
혹시나 실수할까 봐 걱정한 언니와 예비형부는 사전에 발표 내용을 전부 녹음한 뒤 스피커에 틀어놓고 음성에 맞춰 제스처만 해가며 립싱크 발표를
어머! 어머, 어머, 그게 더 어려워.
대단한 사람이다.
했던 겁니다.
후시도 아니고 전시네, 전시.
<laughs> 아니 여러분, 원래 상견례가 이런 건가요?
야.
저도 언니처럼 이렇게 해야 하는 건지 제가 요즘 상견례 문화를 너무 몰랐던 걸까요?
야.
정말 혼란스럽습니다.